들 토리입니다. 이 책은 곤충 나들이 도감이란 책인데요. 이 책은 진짜 나, 나들이 갈 때 주머니에 챙겨갈 수 있을 만큼 좀 작은 책이에요. 아니, 저 거의 제 손바닥만 한데 음, 생각보다 두껍습니다. 크기는, 크기는 작은데 생각보다 좀 두꺼워요. 생각보다 좀 두꺼워요. 곤충 나들이 도감, 이거는 앞에 나와 있으니까 이제 우리 들레에서 뭐 흔히 보는 곤충 삼백칠십, 삼백, 아니 백삼십칠 종 나와 있어요. 먼저 이름으로 찾아 이제 하루살이목, 잠자리목, 바퀴목, 바퀴목, 사마귀, 아목, 뭐 집게벌레 뭐 이렇게 됐고요. 이제 여기는 볼게요. 넘길게요. 그럼 이제 그림으로 찾아보기가 있고요. 왕사마귀 있네요. 왕사마귀, 좀사마귀 있네요. 그러면 산과 들에 사는 곤충 다 했습니다. 하루살이 검은물 잠자리, 아시아 칠잠자리. 이거 전 이거 저는 되게 봤어요. 되게 많이 봤어요. 이제 이거는 학 아니 제 아파트에 있거든요. 이 밀잠자리는 뭐 근처에 있기도 하고 고추잠자리도 있어요. 된장잠자리, 두점박이, 좀잠자리. 아, 여기 나와있네요. 사마귀. 왕사마귀고요. 좀사마귀예요. 좀사마귀 많이 잡았는데 왕사마귀는 안 잡아봤네요. 왕사마귀는 안 잡았어요. 왜냐면 사마귀를 잡은 적은 있는데 왕사마귀를 잡은 적이 없어가지고. 집게벌레, 여치, 귀뚜라미도 있네요. 콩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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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꺼비 메뚜기, 장구애비, 장구애비 있네. 장구애비. 장구애비가 이제 물고기를 잡아먹는 애고요. 게아제비, 얘는 게아제비인데 저는 반게아제비만 있어요. 제가 잡는 건 거의 다 반게아제비.
그냥 게아제비랑 반게아제비랑 따라, 달라요. 달라요. 그냥 게아제비는 약간 크기가 좀 크거든요. 근데 반게아제비는 좀 작아요. 크기로 구분할 수 있고요. 물자라 쉽게 잡히죠. 물장군, 얘는 이제 멸종위기종 이 급. 얘는 이제 작은 개구리도 먹는 진짜 포식자, 거의 순위 저 수서곤충 중 제일 세다 보여, 제일 세다 봐야죠 뭐. 제일 세다 봐야죠 뭐. 송장이 염치기, 얘는 이제 송장이라고, 송장이 시신을 부른 말인데, 그 송장 시신처럼 이렇게 누워서 헤엄친다 해가지고 송장을 헤엄치기예요. 소금쟁이, 얘는 이제 물에 곤충이 빠지면은 몰려들어서 체액을 빨아먹습니다. 노린재, 톱다리 개미허리 노린재, 이거 본 적 있어요, 저. 노린재도 있고, 벼멸구, 매미충, 해충들이죠. 매미입니다. 얘는 말매미, 유지매미, 말, 유지매미. 말매미가 <clears throat> 매미 중에서 가장 커요. 털매미, 참매미. 참매미 많아요. 진딧물도 볼 수 있고, 칠성, 칠성 풀잠자리도 있고, 이제 명주잠자리, 이제, 이제 애벌레가 개미, 개미귀신이에요. 개미귀신이 이렇게 명주, 명주잠자리가 돼요. 완전 다른 생김새인데, <clears throat> 그리고 노랑 뿔잠자리도 있고요. 길앞잡이, 홍당딱정벌레, 홍당딱정벌레 저 좋아해요. 그 물방개, 물방개도 멸종위기종이죠. 아, 그리고 이 정박, 점박이 꽃무지도 있고요. 풀숲꽃무지, 나나니, 나나니가 이제 애벌레를 잡아서 안에다 알을 한 다음에 애벌레 위에서 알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침을 나, 침을 쏴요. 마취, 아니, 뭐랄까요, 마비시키는 뭔가? 어쨌든, 어쨌든 애벌레를 잡아서 굴 안에 넣고요. 그다음에 알을 하나 놔요. 그리고 구멍을 다시 덮습니다. 호박벌, 호박벌 있고, 각다귀라고 이제 왕모기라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분들 좀, 한, 좀 있으실 거예요. 모기는 아닙니다. 사람에게 해를 전혀 안 끼쳐요.
안 끼쳐요. 모기는 안 먹는데요. 모기, 어, 모기 너무 싫죠. 사, 짐승이나 사람 피, 식물즙 뭐 이런 걸 먹는다는데 일단 넘기고요. 뭐 파리, 이게 쉬파리 이거는 좀 꽤나 보이죠? 모랑초파리도 보이긴 하고, 이게 흔적날개 초파리라고 하는데 이게 흔적날개 초파리라고 있어요. 그 흔적날개 초파리는요, 흔적 그냥 초파리의 유전자를 변형, 변형시켜가지고 날지 못하게 만드는 건데, 근데 초파리가 들어와서 알을 낳으면 그게 무효가 된대요. 무효가 된대요. 한 개. 아, 누에나방. 얘 이제 이걸로 이제 실을 뽑아가지고 고치 실을. 그래서 옷을 만들기도 하죠. 누에 저번에 제 엄마가 잡아온 적이 있어요. 얘 가죽나무족 고치나방. 거의 한국의, 제 생각에는 한국의 아틀라, 아틀라스 나방이었나? 아틀라스 나방이라 생각해요. 크기는 다르지만 봤을 때는 저는 그렇다 생각해요. 박각시 나방도 있고요. 여기 나비, 애호랑나비랑 호랑나비, 긴꼬리 제비나비 있네요, 여기. 제 긴꼬리 제비나비였나? 아니면 제반, 제비나비였나? 하여튼 제비나비 종류를 본 적 있어요. 갈구리 제비나비, 곤충 더 알아보기도 있는데 우리와 함께 사는 곤충이니까 집에 많이 모이는 곤충, 뭐 쌀바구미, 독일 바퀴, 바퀴 오죠. 개미도 올 수도 있고, 이는 안 생긴 사람 없을 거고, 벼룩은 잘 모르겠어요. 벼룩은, 벼룩도 있을 수 있고, 진모기, 모기 안 들어오는 집 없어요. 초파리도 당연히 들어오고, 저 파리도 당연히 들어오고, 들에 사는 곤충, 음, 나비 살고요, 무당벌레 살고요, 꿀벌, 꿀벌 살고요, 왕사마귀는 살아요. 백 퍼센트 살죠. 섬적메뚜기 살아요. 밀, 잠자리도 살죠. 산에는 음, 반딧불이도 살고 뭐 그렇겠죠. 물에는 왕잠자리 원래 띄우목, 알도래벌레, 뭐 물에 사는 곤충이 꽤 많아요.
사람과 곤충, 이런 곤충 말하는 거죠. 누에 누에나방, 양봉꿀벌, 풀잠자리? 아, 풀잠자리. 풀잠자리 약충이 이제 진딧물 잡아먹어주는, 뭐, 가뢰? 가뢰는, 아, 칸타라, 칸다라이, 칸다리딘이라는 성분을 빼서 피부병 약으로 쓴대요. 그리고 칠성무당벌레와 애벌레 좋죠. 익충이죠. 그리고 새로운 곤충, 큰 이십팔 점박이 애벌레, 무당, 아니, 무당벌레, 모기, 모기는 당연히 해충이고, 배추나비 애벌레, 애벌레는 해충이고, 진딧물도 해충이에요. 땅강아지도 해충이고, 벼멸구도 해충이죠. 조심할 곤충, 말벌, 땅벌, 쌍살벌, 매미나방, 애벌레, 쐐기나방, 애벌레. 당연히 조심해야지. 이거는, 이거는 벌은, 벌이랑 이 쐐기, 쐐기벌레, 얘네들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곤충이 살아가는 모습, 곤충 한 살이, 뭐 이거는, 뭐 이거는 완전 변태, 뭐 이거는 불완전 변태, 뭐 이런 거. 무변태도 있던데. 그리고 알, 애벌레, 번데기는 이제 불완전 변태고, 짝짓기 알락기. 매미나방은 해충이에요. 방아깨비는 땅속에 알을 낳고요. 나무 껍질 속에 사는 하늘소 애벌레 몸에다가 맵시고 알을 낳고, 등에 알을 지, 지니고 다니고 물자라는. 그리고 나무줄기에, 아, 나무줄기에 알을 낳고 몸에 있는 털로 덮는 매미나방. 그리고 이렇게 겨울나기를 해요. 이 무당벌레는 모아서 자고요. 안락수영 노린재는 뭐 나무에 들어가서 있고, 홍단다꽁벌레는 땅속으로 들어가 있고 그래요. 하루살이 무리, 바퀴무리, 사마귀무리, 메뚜기무리, 집게벌레무리, 대벌레무리, 이무리, 매미무리, 노린재무리, 풀잠자리무리, 딱정벌레무리, 벌무리, 벼룩무리, 이런 것까지 더 알아보기까지 있는, 거의 완벽해, 완벽하죠? 진짜 나들이 갈 때 하면은 곤충 보면 딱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칠 분?
몇 분 했어?
십일 분.
세 개만에
책이 가장 좋아하는 점은 무엇인가요?
사마귀가 나왔어. 사마귀. 사마귀가 나왔어.
그 책을 직접 가지고 다닐 소장, 소견이 있나요?
나왔, 나왔어. 응?
그 책을 직접 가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크기도 작아서 뭐 작은 가방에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거의 주머니에 들어가서 주머니에 들어가가지고 작아가지고
그 책 말고 다른 조그마한 걸로 나왔으면 좋겠는 책은 뭐가 있어요?
다른 조그만한 거? 식물?
음.
하나만 더.
책에서 작가가 왜 그 책을 이렇게 작게 만들었을까요?
응. 이게 나들이를 가면은 곤충을 많이 보잖아요. 곤충에 관심 있는 사람이 이 곤충이 뭐지? 하고 궁금해하는데 너무 딴 거는 거의 다 커가지고 백과사전이 잘 들고 가기 불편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작은 걸로 한번 만들어 보자 싶어가지고 만든 게 아닐까.
어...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